예, 저는 지금 로드에프씨 십구에 대해 제육 경기 우리 윤동식 선수와 아밀카 알베스 선수의 경기를 보고 우리 승리하신 윤동식, 선, 윤동식 선수와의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승리 소감을 먼저 들어보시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하신 소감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 요 전번에 시합이 너무 후져서 아 요번 경기는 준비하면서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예, 훈련만 생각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했던 게 예, 그나마 좀 좋은 결과를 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이게 나이가 나이인지라 솔직히 제가 이 로드 쪽하고 인터뷰할 때 한 육십 일간 술을 안 먹는다 해서 술을 안 먹었는데도 아 그냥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냥 더 독한 마음, 마음 먹고 열심히 예, 얼마 남지 않은 선수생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어, 일 라운드에 어, 다시 이제 암바를 한번 이제 잡으실 듯한 그런 기회가 있으셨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옛날 같았으면은 좀 잡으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 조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암만 해도 이제 연배가 이제 연배다 보니까 <laughs> 조금 힘드셨던 것 같은데, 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문가 잘 보고 있네. 이게 뭐냐면 십오, 십오 분을 아, 조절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제가 느끼기 때문에 일 라운드에 그거를 들어가서 잡을 수도 있겠지만 혹 놓쳤을 경우에는 그 무리한 집중력과 그 딱, 어, 뭔가 거기에 쓰는 힘들이 좀 엄청나기 때문에 뭐 알잖아요. 예, 어떤 기술을 쓰게. 그, 그 놓쳤다 그러면 예, 다음 라운드까지 좀 힘들 것 같아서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냥, 그냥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을 위해서 그걸 먼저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하시고, 어, 예, 그렇게 보니까 일 라운드, 이 라운드는 사실 어떻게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조금 이제 좀 지루한 경기가 됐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체력 안배를 위한 그런 포석이었다는 것이죠.
네. 일단 뭔가 이렇게 격투기는 한 시합 한 시합이 그 제 유도할 대로 얘기하면 올림픽 같은 거니까 한 게임 잘했다고 그 다음에 예, 지면 또 언제 그 전에 잘했는 거 기억 못하고 이제 그 시합에 이렇게 평가를 하니까 전 시합을 지고 나니까 이번 시합은 어떻게라도 좀 이기는 시합이 시합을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크니까 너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 예, 그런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리고 그 삼 라운드 마지막에 나온 그 펀치, 상대방의 이제 알, 알베스 선수가 킥을 할 때 그 순간적으로 이제 펀치를 날리셨는데, 그 펀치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완전히 그 알베스 선수를 좀 이제 쓰러뜨렸어요. 쓰러뜨리고 나서 역시 <laughs> 마찬가지로 좀 들어가셔서, 옛날 같았으면 제가 볼 때 공격적으로 들어가셔서 더 pounding을 <laughs> 하셨을 것 같은데, 그거 역시 마찬가지로
알았다고 그만하라고. 전제, 전제가 예. 이기는 거, 어떻게든 이기는 거, 예, 그런 거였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연습해서 예, 다음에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윤동식 선수께서 많이 힘드신 것 같아서 예, 승리의 기쁨을 이제 맛보실 수 있도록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승리를 하신 윤동식 선수께 축하의 박수를 드리고요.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